자, 두 번째. 지금 보니까 내용 되게 단순하죠? 기억하고, 요것만 기억하면 돼. 그리고 이 식들을 어느 타이밍에 쓸지 알면 돼. 그러면 이제 삼각함수 그래프하고 방부등식이야. 그래프와 and 방부등식. 그런데 여기 보면 타이틀이 삼각함수 그래프와 방정식 부등식이 한 세트란 말이야. 왜 한 세트죠? 방정식 부등식도 그래프 갖고 풀겠다는 얘기예요. 알겠습니까? 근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있어요. 선생님이 방금 전에 식 정리할 때 가장 중요한 게 뭐라고 했어요? 각도 일치, 종류 항종류, 차수 일차. 이게 제일 중요하다 했죠? 그러면 삼각함수 그래프를 그릴 때 우리가 중요시하게 될 거. 그게 뭘까? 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그래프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첫 번째 주기입니다. 항상 머릿속에 주기 판단한다는 거 잊지 마셔야 돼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다? 대칭 성질 쓰는 거 잊지 마셔야 돼요. 선, 주기, 후 대칭이 돼야 됩니다. 알았죠? 그러면 대칭은 시험 문제가 고난이도 문제야 하면 대칭 성질 무조건 쓸 거고요. 쉬운 문제야 라고 하면 안 씁니다. 알았습니까? 그래서 고난이도 문제 때 특히나 더 많이 나오니까 이런 거 꼭 머릿속에 두셔야 돼요. 삼각함수는 무조건 주기 대칭. 그 중에서 지금 보고 있는 주기는 기본 옵션이야 라고 설명해 주는 거야. 그래서 얘가 제일 중요한 거고요. 알았습니까? 삼각함수는 딱 이것만 아시면 돼요. 그리고 기본적인 내용들 아시겠지만 꼭 명심할 거. 첫 번째, y는 sin x예요. 그러면 이 sin 뒤에 있는 이 전체가 각도가 됩니다. 그러면 sin은 주기가 얼마짜리야? 이 파이짜리죠. 어, 그럼 이 파이구나. 그럼 여기서 이렇게 이 파이가 됩니다. 그럼 여기가 이 파이가 될 텐데 항상 우리는 사분면이 일, 이, 삼, 사잖아. 그러니까 항상 사 등분을 쪼개주세요. 이렇게. 그러면 그래프가 어떻게 됩니까? 이렇게 된다는 얘기예요. 그렇죠? 그러면 현재 그 다음부터 우리가 알고 있는 건 뭐야? 아, 이거 주기가 이 파이구나. 그 다음에 대칭은 뭐예요? 그 무슨 대칭이야? 원점 대칭. 이러면 바보야 이게 되는 거예요. 삼각함수는 가장 중요한 게 대칭은 어떻습니까? 라고 하면은 얘는 유일하게도 선대칭과 점대칭이 동시에 이루어집니다. 선대칭과 점대칭이 동시에 이루어지는 함수다. 이 사실을 절대로 잊으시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맨 처음에 주기는 당연히 기본으로 쓰는데 문제를 풀다가 막히면 생각해 보세요. 혹시 대칭 성질을 썼나 안 썼나 생각하시면 돼요.
알겠습니까? 대칭 성질이 썼나 안 썼나. 근데 특히나 우리가 잘못 배우는 게 뭐냐면 삼각함수가 무슨 법, 그 삼각함수에서 사인이 뭐야 하면 원점 대칭 이렇게 외운단 말이에요. 그쵸? 근데 삼각함수 자체가 어디서 만들어져? 하면 원에서 만들어져요. 원은 어떻죠? Y축 대칭 되죠? 원점 대칭 되죠? 걔가 엄마예요. 그러다 보니까 삼각함수는 철저하게 뭐한다? 선대칭과 점대칭의 장점을 다 흡수해버립니다. 그래서 얘는 선대칭이 누군데 하면 바로 이분의 파에 관한 대칭이다. 이분의 삼 파에 관한 대칭이다. 말할 수 있죠. 그러니까 여기서는 기본적으로 x가 이분의 파이, 이분의 삼 파이 이런 설명들 다 할 수 있어. 이게 되는 거고요. 또 하나가 점대칭 가능합니까? 어, 얘 점대칭 가능하지. 왜? 원점에 관해서 파이 콤마 영에 관해서. 또 넘어간다면 여기 이 파이 콤마 영에 관해서. 그러니까 여기도 영 콤마 영, 그 다음에 우리가 알고 있는 뭐가 되겠어요? 현재 파이 콤마 영 또는 현재 이 파이 콤마 영. 아, 이 파이 콤마 영이 아니죠. 미안. 현재 여기서, 아, 맞죠. 원점이니까 영 콤마 영, 파이 콤마 영, 이 파이 콤마 영. 기타 등등등 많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런 점대칭의 성질을 갖고 있다는 걸 잊지 마셔야 돼요. 점대칭과 선대칭이 모두 이루어진다. 알았습니까? 그래서 이걸 쓰면 문제가 그냥 기똥차게 풀려버립니다. 특히나 올해 같으면 내가 볼 때 삼각함수 도형, 삼각함수 문제 나온다면 무조건 대칭 성질 쓸 겁니다. 그러니까 항상 머릿속에 준비하고 있어야 돼요. 쓸 준비가 돼 있어야 돼요. 알겠습니까? 그리고 우리가 알고 있는 최대값, 최소값이 얼마입니까? 여기는 일, 아무 말도 없으면 마이너스 일인 것도 알고 계셔야겠죠. 그 다음에 두 번째, y equal 코사인 x야 라고 한다면 이것도 마찬가지로 설명이 되겠죠. 그러면 현재 여기가 일 하고 마이너스를 만들어주면 코사인의 그래프 어떻게 됩니까? 이렇게 만들어진다는 얘기예요. 그쵸? 그러면 여기도 주기가 얼마짜리야? 이 파이짜리. 그러면 얘도 마찬가지로 뭐가 됩니까? 하면은 얘도 이건 사인 함수고요. 그러면 코사인 함수는 뭐야? 라고 한다면 코사인 함수도 뭐가 된다? 주기는 얼마짜리? 이 파이가 될 거야. 대칭도 뭐가 돼? 얘도 선대칭과 점대칭이 동시에 되게 됩니다. 선대칭과 점대칭이 동시에 형성이 된다라고 하는 거야. 알겠죠? 그러면 주기가 이 파이인 건 알겠는데 선대칭? 어, 바로 얼마? 나 y축에 관한 대칭, 또 파이에 관한 대칭, 또 x, y equal, x equal 이 파이라는 대칭. 그래서 설명하면 여기는 x equal 파이, x equal 영, y축이죠. x equal 파이, x equal 이 파이.
그쵸? 동시에 나는 무슨 대칭이야? 나 요 점대칭도 가능한데? 이게 되는 거예요. 그럼 얘는 뭐가 돼? 이분의 파이 콤마 영, 이분의 삼 파이 콤마 영, 기타 등등등등 이게 되는 거예요. 맞습니까? 그러니까 이 성질들을 반드시 갖고 계셔야 돼요. 주기와 대칭, 그리고 최대 최소값은 당연히 일하고 마이너스 일도 아셔야 되고. 조심할 것은 이제 마지막 탄젠트인데 그냥 여기서 살짝 공간만 좀 활용하기 위해서 좀 붙여버릴게요. y equal 탄젠트 x예요. 그럼 탄젠트 함수는 어떻게 됩니까? 라고 하면 하나, 둘, 셋, 넷. 그런데 그래프가 어떻게 됩니까? 이렇게 되죠. 맞습니까? 그 특별한 케이스, 그러니까 정말 그냥 다 죽자, 그냥 같이 다. 어, 우리 그냥 다 같이 한번 망해보자. 이러면 얘가 등장하는 거야. 에이, 그냥 두루두루 행복하게 보내봅시다. 그럼 일, 이 번 나오는 거고. 알았니? <laughs> 왜? 나는 주기가 뭐야? 이게 되는 거야. 주기가 뭐야? 나는 파이야. 이게 되는 거야. 근데 우리는 삼각함수 주기하면 보통 습관적으로 얼마 나옵니까? 이 파이 한 방에 훅 이게 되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그래서 주기가 파이라는 거 잊지 마시고요. 얘는 최대최소가 있습니까? 그럼 최대최소 자체가 발생하지 않습니다. 맞죠? 그 다음에 세 번째 중요 특징. 얘는 대칭은 대칭인데 어떤 대칭이 가능하니? 라고 하면 사인, 코사인은 점대칭과 선대칭이 모두 가능했지만 얘는 무조건적으로 뭐가 돼요? 점대칭만 가능해지는 거예요. 그럼 점대칭이 어디서 가능합니까? 라고 하는데 정답은 우리가 알고 있는 요 점들 다 되겠죠. 영, 영, 파이, 영, 이 파이, 영. 근데 아니죠. 이 점도 가능하죠. 이게 되는 거야. 이 점에 관한 대칭이죠. 내가 이 점을 지난다고 했어요? 이 점에 대한 대칭이기만 하면 되죠. 무슨 말인지 이해 갔어요? 그럼 요게 어디가? 이렇게. 요거 어디 있어? 이렇게. 이게 되는 거죠. 아, 그래서 얘는 점대칭만 가능하구나. 그러니까 그냥 단순하게 앵무새처럼 외워서 풀려고 하지 마시고 눈으로 보면서 풀어주셔야 됩니다. 이게 전부 다 뭐다? 점대칭에 다 위치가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남들은 없고 나한테만 있는 거 뭐냐? 바로 네 번째 점근선이죠. 그럼 요 안에 있는 값이 결국 뭐가 돼요? 탄젠트는 밑변분의 높이죠. 밑변의 길이가 영 나올 때가 언제야? 라고 묻는 거예요. 밑변의 길이가 영 나올 때가 언제야? 바로 y축. 다시 말하면 점근선은 이분의 파이 되면 안 되고 이분의 삼 파이 되면 안 된다. 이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요것은 이제 무한대로 뻗어나가기 때문에 제일 중요한 컨셉은 뭐가 됩니까? 절대로 y축에 해당하는 값. 오케이? 이분의 파이, 이분의 삼 파이, 이분의 오 파이, 이분의 칠 파이. 이 모든 값들이 다 안 된다 생각하시면 돼요. 아시겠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특이사항으로 꼭 알아두시면 좋겠다. 그래서 시험 문제 컨셉도 두 가지로 갈라집니다. 시험 유형을 보면 삼각함수 문제가 어떻게 시험에 나와? 그러면 첫 번째, 제한 범위가 없습니다. 함수는 등장하는데 제한 범위가 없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제한 범위가 없는 삼각함수. 그러면 얘는 무조건 구하는 값은 무엇입니까? 바로 최대값, 최소값을 질문합니다. 최대값, 최소값을 질문할 거야. 왜냐면 제한 범위 없다라는 건요, 무한 확장하겠다는 얘기거든요. 그 무한 확장했는데 그러면 뭘 물어볼 수 있겠어요? 다른 걸 질문할 수가 없단 말이야. 최최소가 얼마야? 이게 돼요. 그러면 소재는 누구야? 하면은 이때도 마찬가지로 여기는 사인 함수와 코사인 함수만 등장시킬 수가 있는 거예요. 사인 x와 코사인 x만 주고서 이것에 관해서 최대 최소를 가져와, 이게 되는 거예요. 왜냐면 탄젠트는 안 돼요. 왜냐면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 되니까. 그래서 이럴 때는 제일 중요한 게, 중요 포인트는 제한 범위가 없는 상태에서 무슨 값? 최대값 최소가 물어볼 때. 이때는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절대 그래프 그리면 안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단순하게 우리가 문제 풀 때는 딱 하나. sin x가 얼마에서 얼마까지야? 마이너스 일에서 일까지야. 또는 코사인 x가 얼마에서 얼마까지야? 하면 마이너스 일에서 일까지야. 요 사실만 갖고 문제 푸시는 거예요. 근데 여기 앞에 삼이 붙었네? 그럼 양변에다 똑같이 얼마? 세 배 해주시면 되고요. 오를 곱해줘? 그러면 오 곱하시면 되고요. 삼을 더해주면 양변에 다 삼 더해서 올려주면 되겠죠. 그래서 평행이동해서 문제 푸시면 되는 거야. 그래서 이 부분을 꼭 신경 쓰세요. 삼각함수 문제 중에 제한 범위가 있냐 없냐가 상당히 중요해집니다. 알았죠? 대신에 이 문제 나오면 무조건 이십삼 번에 나옵니다. 그리고 제한 범위가 있으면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이거는 제한 범위가 있다? 이건 무조건적으로 그래프 그리기가 필수가 됩니다. 그래프 그리기 필수 이렇게 됩니다. 아시겠죠? 대답? 이건 제한 범위 안 그리면 안 됩니다. 그럼 딱 이 범위만 보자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럼 이제 이 그래프는 반드시 그려줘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시험 문제 유형은 세 가지로 갈라지는데, 첫 번째, 문제에서 뭘 준다? 최대값, 최소값을 구해라 이렇게 되는 거예요. 최대값, 최소값을 구해줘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제한 범위를 줬으니까 그 범위 내에서 관찰하라는 뜻이겠죠. 대답? 그러면 문제 푸는 거 쉬워 어려워? 쉬워요. 이거는 그래서 쉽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이제 문제는 어렵게 나가봅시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 번. 이때는 좌표에 대한 설명이 들어갑니다.
알겠습니까? 이때는 그냥 통째로 해서 최대값 최소값 가져와 이렇게 됐던 거고, 지금부터는 이제 좌표에 대한 언급이 떠요. 그때는 앞에 했던 지수로 검사 똑같습니다. 하나는 뭐다? 좌표에 대한 이름이 있다. 앞에 지수로 함수했기 때문에 여기는 짤막하게 정리할게요. 여기는 무엇입니까? 그러면 여기는 좌표에 대한 이름이 없다. 이렇게 갈라진 거야. 좌표의 이름이 없다. 그러면 좌표의 이름이 있다라는 것은 좌표값을 모두 구해야 됩니다. 좌표값 모두 구하기. 좌표값 모두 구하기, 그리고 난 후 좌표의 활용이다. 이 되는 거야. 그래서 질문하는 것은 좌표 성분, 기울기, 오와 길이, 아니면 넓이, 이거 질문할 거야. 이게 되는 거야. 자, 근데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그럼 좌표는 어떻게 구해요? 이게 되는 거야. 좌표를 어떻게 구해요? 그때 중요 포인트는 무엇입니까? 이 좌표값을 구하고 싶잖아? 그때는 반드시 주기를 먼저 구해야 됩니다. 주기를 반드시 먼저 구하고 주기를 활용한 바로 좌표를 표현해 주셔야 됩니다. 이게 따라 붙는 거예요. 근데 학생들이 문제를 풀 때 삼각함수 못 푸는 친구들의 특징은 뭐냐면 주기를 내가 언급하겠어요? 안 하겠어요? 음, y는 sin 이엑스에 관해서 음, 하고 넘어가 버린단 말이에요. 아, 그러면 그걸 통해서 주기를 통해서 정리해 놓고 사 등분 쪼개 놓고 그림을 그리면 위치 파악이 되죠. 근데 좌표를 안 구해 놓으면, 이 주기를 안 구하면은 좌표에 대한 표현을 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삼각함수 그래프는 아까도 했지만 가장 우선 기본이 뭐다? 주기를 먼저 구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과정을 절대로 잊지 마세요. 말뜻 이해 갔죠? 그러면 현재 그걸 통해서 아까 풀었던 것처럼 좌표 성분, 기울기, 길이, 넓이 구해라 이렇게밖에 안 됩니다. 그리고 만약에 좌표의 이름표가 없으면 어떻게 됩니까? 이게 되는 거예요. 좌표가 있다는 거, 교점이라든지 좌표가 있는 건 알겠는데 좌표에 대한 이름이 없어, 이게 되는 거예요. 그럼 이것은 철저하게 뭐 한다? 기본적으로 좌표값 구하기를 하지 않겠다는 얘기예요. 좌표값 구하기 하지 마, 이 뜻인 거예요. 알겠습니까? 그러니까 이걸 해야 될지 말을지 판단을 빨리 하셔야 됩니다. 좌표값에 이름표가 있으면 구한다. 없으면 안 구한다. 이 결정 딱 하고 들어가시면 돼요. 그러면 여기서는 문제가 뭘 낼 거야? 라고 한다면 목표는 이때는 교점의 개수나 실근의 개수가 나옵니다. 교점의 개수 또는 실근의 개수가 되는 거야.
그래서 이렇게 나온다면 현재 우리가 알고 있는 것은 그래프를 그린 후 상황 파악을 반드시 해주십시오. 이렇게. 아시겠죠? 그러면 상황 파악이 된다는 건 그 이후에 이 상황 판단을 가지고서 뭐 한다? 식을 만들 수 있다는 얘기예요. 상황 파악을 하면 식 만들기가 가능해져. 이게 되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그러니까 이게 요거와 요것은 서로 다른 거예요. 다르다. 그래서 좌표에 이름표 줄 때가 있고 그냥 좌표에서 교점의 개수가 세 개다 이렇게 줄 때가 있고. 근데 우리 학생들의 눈에서 뭐야? 어? 교점이잖아. 이렇게만 판단하고 문제 푼단 말이에요. 그럼 문제 정확히 보이겠어요? 안 보이겠어요? 문제 볼 수 없겠죠. 예, 그러면 이제 와르르 깨지는 거예요. 알았습니까? 자, 그럼 여기까지가 이제 올해 나왔던 유월, 구월 평가원의 가장 주된 내용이에요. 알겠습니까? 방정식 부등식은 여러분들 유형의 맵에 있으니까 그것도 똑같이 한번 읽어보시고 문제 푸시면 됩니다. 단, 방정식 부등식도 아까 설명했던 것처럼 첫 번째 뭐 해야 돼? 각도 일치하십시오. 두 번째 뭐 해야 됩니까? 각도 일치, 두 번째는 종류 한 종류. 차수 몇 차? 일 차. 그리고 마무리는 이 삼각함수의 그래프를 통한 근과 계수 관계. 두 실근의 합이 얼마야? 쓱 끄면 두 실근에 의한 무슨 성질? 대칭 성질을 이용해서 우리가 값을, 모든 실근의 합을 구해줄 수가 있다. 아시겠습니까? 예, 그렇게만 정리해 드릴게요. 올해 유월, 구월 토대로 봤을 때는 방부등식 여러분들이 한번 읽어보시면 충분할 것 같아서 그 정도로만 설명해 주고요. 대신 올해 주요 키워드인 이 삼각함수 그래프에 관련된 설명을 조금 더 집중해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알았죠? 자, 그럼 바로 연결해서 이제 문제풀이 해드리면서 문제풀이 하고 바로 실시간으로 끝나자마자 이제 마지막 삼각함수의 활용까지 설명해 주도록 하겠습니다.